날마다 더해가는 교회 열림교회에서 환경선교주일맞이 토브챌린지를 안내드립니다. 사용하지 않는 플러그는 뽑아주세요. 실내 온도는 26도를 유지해주세요. 월요일과 목요일에는 unplug, candle dinner, 북극곰 챌린지를 통해 에너지 절약을 실천해주세요. 조깅하며 쓰레기를 주워보아요. 분리수거를 올바르게 해주세요. 화요일과 금요일에는 플로깅, 올분, 새활용 챌린지를 통해 환경보호를 실천해주세요. 일회용품 대신 텀블러나 머그컵을 사용해주세요. 음식을 먹을 만큼만 덜어 먹고 남기지 않아요. 수요일과 토요일에는 용기 내, 덜먹, BMW 챌린지를 통해 탄소 제로를 실천해주세요. 토브 챌린지는 2주간 진행합니다. 매주 속회 단톡방을 통해 여러분의 챌린지를 공유해주세요.